오물오물 짝짝 조물조물. 면봉을 가지고 물감을 원하는 색깔 물감이 있잖아요. 그러면 물감을 한번 이렇게 찍어서 설명해드릴 거예요. 조금만 계세요. 보시면 되세요. 이제 손에 묻으니까
이렇게 찍으시면 돼요.
네네네. 여기 가운데 이거 좀 말라야 되니까 여기 가운데다 기다려주세요.
칠하세요.
상상해보세요. 꽃신 신고 뭐 할까 상상해보세요. <laughs> 네네.
할 상대가 없어서.
<laughs> 데이트는 하고 싶은데 상대가 없다. 아, 네네네. 우리 어르신은 꽃신 신고 뭐 하고 싶으세요?
여행 가고 싶어요.
여행 가고 싶으세요?
꽃신 신고 애들 손잡고 놀러 가고 막 돌아다니고.
아, 꽃신 신고 뭐 하고 싶으세요?
꽃신 신고?
네. 생각만 해도 행복해요.
늙어서 뭐하노?
아, 그래도 상상.
꽃신 신고 이제 뭐 놀러 다니게 되지.
여기에다가 꽃신 신고 어디 가라고 어디 뭐 하라고 하시면 뭐 하고 싶으세요? 여기 오셔서 좋아요? 농장에 오시는 게 좋아요? 아, 네네.
잠깐만 들고 일로 오셔. 경매 어르신 그거 들고 어머니 그건 만지시거든요.
아, 사모님 드린다고?
같이.
저는 서울이요.
제사상에도 나요.
몰라, 감사합니다.
그건 잘라야겠다.
손으로 저기는 막 손으로 잘라 드시는데?
여기 노란색이랑 하얀색 좀
위하여.
위하여.
드세요.
별걸 다.
그 배추 심은 거를 지금 이렇게 오늘 뭐 드셨죠? 겉절이하고 배추 전 드셨잖아요. 세월이 이렇게 금방 가버렸네요, 그죠? 근데 어르신들이 기뻐하면 저희도 기쁘고 또 그 같이 모시고 오는 분들도 기뻐서 제가 볼 때 오늘 만족도 뭐 조사하고 막 이렇게 활동지 쓰랬더니 너무너무 좋았다. 또 오고 싶다 그러시더라고요. 진짜인가요?
네.
아, 또 오고 싶으세요? 기회가 돼서 정말 매주는 못 와도 뭐 좀 한 번씩 오실 수 있는 기회를 제가 만들어 볼 테니까. 그리고 또 오늘 막 선물도 준비해 오셨더라고요. 떡도 준비해 오시고, 아이고 뭐 또 뭐죠? 과일도 준비해 오시고. 굉장히 기분 좋은 날인 것 같아요. 예. 네네네. 아무튼 너무 감사했어요. 선생님들 다 나오셔가지고 우리가 같이 인사 한번 하고요.
다 나오시래요.
예. 인사 한번 드리고, 예.